안녕하십니까. 타로마스터 유수입니다. 이번에는 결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애와 결혼 사이에서 갈등하는 연인들을 위한 타로 리딩입니다. 자, A, B, C, D 중 끌리는 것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식은 개인의 특별한 기운이 반영되지 못하고 일방적이면서 공통적인 것이라 맞지 않는 분들은 재미로 봐주시는 센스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택하셨으면 A부터 리딩하겠습니다. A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너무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고 나는 이 사람을 마지막 사람이라 생각하고 그 또한 내가 마지막 인연이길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둘의 바람처럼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는 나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굳건했고 지금도 변함은 없으나 나는 이 사람과 결혼해도 되는지 아니면 연애만 해야 할지 갈등 속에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고 옆과 뒤를 돌아볼 수도 없는 혼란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이나 행동에 있어서 그 어떤 의심이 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내 마음속 방황이 내 자신에게 확신을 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시간을 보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러나 갈림길에서 내가 이정표를 보고 왼쪽으로 갈 것인지 오른쪽으로 갈 것인지 결정해야 하듯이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할 시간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고비를 잘 넘기면 무난할 것 같으니 지혜롭게 헤쳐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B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나의 연애는 사랑으로 성숙되고 또 그 사랑은 자비로까지 발전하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사랑은 굉장한 설레임과 두근거림 그리고 기대가 있었고 내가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낌없이 주는 사랑의 행복함을 느끼며 즐거운 추억을 많이 쌓았습니다. 때로는 이별의 아픔도 겪으며 하나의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자비로 승화했던 것처럼 두 분의 사랑은 결혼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기운입니다. 하지만 결혼은 너와 나 단둘이서 하는 것이 아니므로 가족과 친구의 관계도 소중히 생각하고 함께하는 시간도 가져보면서 그 속에서 배려하는 마음도 키우고 우리라는 공동체의 의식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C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나 나름대로 고르고 고른 사람인데 그 사람과 인연을 시작할 때부터 갈등이 많았고 사랑과 이별과 재회와 아픔을 반복하며 단련된 사랑을 하고 있는 지금 연애로서는 만족하나 이 인연이 사랑 이상의 희생과 봉사와 배려까지 필요하다면 나는 갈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지금 희생과 봉사와 기다림 같은 것에 능숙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자신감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와 가정을 이루는 것에는 안정감보다는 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무게가 쏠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애냐 결혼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지금 고민할 수밖에 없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야 한다면 이 연애를 이어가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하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D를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우리의 인연은 천생연분처럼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하고 꺼질 줄 모르고 불타올랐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서로에게 아까울 것이 없었고 멈추지도 않고 달려왔지만 어느 순간부터 미래에 대한 걱정과 주변에 대한 염려로 우리의 열정은 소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만남의 빈도가 뜸해지는 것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졌고 그 익숙함이 어느새 평범함이라는 이름으로 내 곁에 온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사람과 연애도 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갈등은 그 어떤 것이 되었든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고 내 나름대로의 내공이 있고 또 후회하지 않을 자신감마저도 충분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처음과 같은 뜨거운 사랑보다는 안정이 주는 사랑의 승리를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애와 결혼에 대한 카드를 리딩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사랑을 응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타로마스터 유수였습니다.